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FM을 한번 시작해 보려 합니다. FM 일기 같은 거 되게 많이 원했잖아. 이거는 진짜로 편집 영상을 정식으로 해가지고, 일기는 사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여러분. 내가 너무 감사한데 내가 일기를 쓸 수가 없어서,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영상 만들기랑 FM을 합치면 어떨까? 그러면 진짜 모두가 좋아할걸? 자, 그래서 이제 QPR 팬인데 버리고 맨유로 합시다. 이번에는 겨울시 이적 시장까지 다 돼가지고 중국은 넣어야지. 중국 시장 커요. 무조건 팔아야 돼, 중국에다가. 브라질 넣어야지. 브라질에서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또 현실 축구가 멈춰버리니까 여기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축구를 돌려야지. 이번엔 맨유로 할 거예요. 싸거슨. 사샤르로 하자. 형은 퍼거슨 정도가 아니니까. 야, 이 게임에서 내 욕망을 실현하겠다는데, 응? 린가드는 무조건 계속 데리고 가야지. 아무리 못해도. 산체스 임대 복귀하고. <laughs> 그럼 주급 터질 텐데. 에릭센 데려와. 참고로 내가 토트넘에 있을 때 손흥민 에릭센이 존나 못해서 맨유의 린가드와 2대1 트레이드를 했거든요. 그 정도예요. 손흥민 에릭센 개 못했어. 그래서 손흥민이 나 덕분에 맨유에서 챔스 우승했어요. 내가 진짜 애국했지, 애국. 뭘로 하지? 싸거슨 얼굴을 데리고 올까? 그냥? 이거 어때? 회전초밥. 그냥 빡빡이 하자. <laughs> 깔끔해서 좋네. 수염은 대신 덥수룩하게 하면 어떨까? 아, 이건 뭐야? <laughs> 야, 우리 활동복 입을까? 아니면 그거 입을까? <laughs> 원펀맨이야? 이게 어때? 난 이걸로 갈래. 챙길 거 다. 얼굴 좀 바꾸자. 얼굴. 턱선. 오우씨, 좀 싸가지 없게 생겼는데? 맨유는 오늘 알렉스 싸거슨 구단의 새로운 감독을 임명했습니다. <laughs> 린가드가 주전인데 확실히. 재미있는 축구. 야, 나랑 딱 맞는 그거네요. 우선은 제일 이상적인 포메이션을 써볼게. 린델로프. 와, 에릭 바이는 또 부상이구나. 7개월. 그치. 그리고 여기는 룩쇼 어디냐? 룩쇼가 없어? 뭐야? 응? 어? 루크쇼가 없어. 2군에 있나? 아, 왜 24... <laughs> 야, 왜 씨발 2군에 있어, 미친 새끼야. 빨리 안 올라와. <laughs> 아니, 왜 2군에 있어, 미친놈이. <laughs> 정신 안 차려? 부상 이거 몇 개월인데? 5개월. 그니까 갔구나.
조르디 알바? 조르디 알바 올려나 여길로? 알바 사오자. <laughs> 적당한 지금 내가 800억밖에 없어요, 여러분. 알바 그냥 싸게 사오자. 늙었으니까. 아이 씨. 싸거슨 부임 논란. 맨유 서포터즈 의구심을 품고 있다. 싸거슨 감독은 빠른 시일 내에 기자회견을 갖고 있으며 맨유의 주전 선수 제시 린가드의 인스타그램을 따르면 린가드는 새로운 감독의 환영회로 올드 트래포드 하프라인에서 망치춤을 춘 것으로 알려져 있어. <laughs> 여기 왜 여길 따르는 거야? <laughs> 싸거슨 린가드 보고 벌떡 이젠 힘들어. <laughs> 한 달 만에 22kg 빼. 최신 유행 맨유 서포터즈 다이어트. 일주일만 하면 당신도 경질. 베스트셀러 사프렐의 전술 노트. <laughs> 이건 뭐야?